네, 22년 2학년 3월 모의고사 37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의심할 게 없다. 그러니까 확실한가 봐요. 뭐 어떤 의심이냐면 몇몇 문학 작품의 길이가 진짜 너무 길어. 압도적이라는 걸 그런 의심은 존재하지 않아. 그런 의심 할 필요가 없어. 분명히 어떤 문학 작품들의 길이는 상당히 압도적이야. 한마디로 길어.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doubt가 들어갈 자리 없죠? 당연히 관계대명사 아니고요. which도 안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head를 속에서 찾으면 얘가 head잖아요. 그러니까 is 온 거고 그 다음에 이 긴 문학 작품의 길이가 압도가 되는 게 아니고 지가 압도를 하는 거니까 overwhelming 하는 거니까 ing 온 것도 크게 문제될 거 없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한 거야. 몇몇 문학 작품의 길이는 압도적으로 길다. 그리고 뭐 이거는 그냥 단어 관련인데요. 이게 사실은 그 이 어미, 어미가 아니지, 접미사에 따라서 이제 접미사 어원을 알고 있으면 편한데 지금 뭐 그렇진 않으니까 이게 문학 혹은 뭐 문학의, 문학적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문학 작품이야. 근데 literal은 그 문자 그대로, 그리고 literate는 그 문맹이 아니란 얘기죠. 그러니까 읽고 쓸 수 있는. 그래서 이 중에서는 당연히 문학 작품이니까 첫 번째 거의 뜻으로 사용이 됐고요. 밑에 두 개는 뭐 혼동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랑 이제 어휘 수업했으면 요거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달라지는지 다른 단어들이랑도 비교해서 살펴봤을 텐데 뭐 지금 그거를 여기서 할 수는 없으니까 어쨌든 이거라는 거. 네. 여러분 싸그리 날려 먹었습니다. 아, 끊기는 거 아주 미치겠네요.
그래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읽거나 번역해. 그 작품을 수업에서 읽거나 번역하는데 시간 후에 시간이니까 뭐 몇 시간에 걸쳐 몇 주에 걸쳐서 그 work을 읽고 번역하고 이러는 게 너무 사람을 지루하게 하는 경험이라서, boring experience라서 많은 학생들이 결코 원하지 않는데, 외국어로 돼 있는 책을 다시 펼쳐보길 원하지 않는데. 뭐 일단은 such that이 눈에 띄죠. 음, such는 얘가 입장이 좀 웃긴 게 부분적으로 한정사면서 부분적으로 형용사잖아요. 얘는 사실 그 논문마다 얘기가 조금 조금씩 달라가지고 말하기가 약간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간에 얘의 특징은 어쨌든 형용사적 성격이랑 한정사적 성격이랑 같이 있으니까 명사 꾸미는 건 당연한 건데 플러스 명사 구도 꾸밀 수 있지. NP도. 그래서 여기에 뭐가 온 겁니까? A boring experience라는 명사구가 온 것이지요. 그 다음에 너무 boring experience라서 이제 어쩌고 저쩌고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so A that이랑 똑같아요. 다만 명사구를 꾸밀 수는 없으니까 so 대신 such가 온 거지. 아니, 물론 so가 올 수도 있어. 그럴 때는 이제 boring을 밖으로 빼겠지. 근데 뭐 지금 빼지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such를 써줬다. 그러면 이 내용을 정리하면, 미안합니다. 이거는 도저히 지우고 못 지우겠어서 남겨놨습니다. 이제 압도적으로 긴 거 얘기했는데 그래서 그게 어떤 단점을 가지고 있냐에 대해서 상술을 하는 거죠. 읽거나 번역하는 게 너무 지루해. 그래서 학생들은 다시는 하지 않으려고 한다. 그런데 이 뽑아낸다는 뜻이잖아요. 추출한다는 뜻이잖아. 근데 이게 한 가지 해결책을 제시한대. 이때 뽑아낸다는 건 맥락상 발췌독을 얘기하는 걸 거예요. 발췌해서 읽기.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 고등학생 때는 그런 책 좀 많이 팔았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두꺼운 책도 아닌데 뭐 꿈의 해석, 공산당 선언, 순수이성 비판, 또 뭐 있어? 뭐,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무거나 돼. 뭐 존재와 무합본, 뭐 이런 게 막 있는 거야. 근데 말이 안 되거든. 근데 그게 합본이라고 하기에는 책의 두께가. 근데 펼쳐 보면은 이제 그 책에서 중요하다 싶은 부분만 따로 빼갖고 실어 놓은 그런 책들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너무 길어갖고 이제 뭐 이렇게 뭐 안 할라 그래. 책도 안 펼칠라 그래. 그런 거에 대한 해법으로서 발췌독이 해결책을 제시한다. 못 갖고. 자, 그래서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뭐 어떤 장점이 있는데 발췌독이? 어드밴티지는 분명하대. 일련의 passage를 읽는 것. 이때 passage는 그러니까는 그 긴 작품에서 그 글 단락을 좀 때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말에 나오는 passage라는 것은 어디 갔냐? 어, 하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쵸? 음, 이것은 뭐를 만들어내냐? 더 많은 다양성을 만들어낸대요. 그 교실에. 뭐 헤드 맞춰보면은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래서 교사는 더 큰 가능성을 가진대. 뭐 할 가능성? 단조로움을 피할 가능성. 왜냐면 어쨌든 이것도 읽어보고 저것도 읽어보고 하는 거잖아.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 이거 하늘색으로 색칠해놨다는 거는 외우라는 건, 그러니까 단어화 시켰다는 건데, 야, 이걸 단어화 해갖고 외워야 되겠습니까? 그렇진 않을 거예요. 아니, 단조로움을 피할 더 큰 가능성을 가진대잖아. 이거를 직역하면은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듣나요? 그렇진 않죠. 자, 그리고 동시에 여전히 모두 주냐? 그 학습자들에게, 중간에 이렇게 끼어들었니 얘는? 학습자들에게 저자의 글쓴이의 특별한 flavor? 무슨 사람 뜯어먹나? 여기서 말하는 flavor라는 건 이 작가만이 가진 특유한 그 사람의 그 오리지널 글의 글 맛을 얘기하는 거지. 그런 거에 대한 풍미로 나름대로, 그러니까 오리지널한 그 글 맛에 얘만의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글 맛을 여전히 제공도 해주는 거야. 그러면서도 다양성을, 그러니까 단조로움을 피할 그럴 가능성, 다양성을 얻을 가능성도 생기는 거죠. 왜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라 그랬냐? 꿈에서부터 얘기했나? 막 프로이트, 칸트, 뭐 또 뭔 얘기했냐? 순수이성 판 다음에 뭐 얘기했어요? 기억이 안 난다. 뭐 존재와 무라고 했나? 뭐 사르트르 이런 거를 어쨌든 원래 걔 글로 읽으니까 뭐 번역이 되고 안 되고 이걸 떠나서 걔만의 글맛도 우리가 교사들이 쟤들한테 제공해 줄 수 있는 거고 단조로움을 피할 가능성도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이 장점이라는 거죠. 그리고 적어도 최소한 얘는 이제 바닥 찍고 가는 거니까 not less than 이겠죠? No less than 안 되죠. 이거는 뭐 제가 수차례 얘기했는데 특히 비교급에서 제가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뭐 그 얘기를 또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그냥 말로만 하겠습니다. No less than은 여기 올 수 없고 와서도 안 돼요. 그리하여 이 해결책이 구체적으로 뭐가 좋아서 해결책인지 알려주는 거야. 어, 다양성을 주어 그 결과 뭐였냐? 단조로움을 피하고. 왜냐면 이놈 저놈 다 읽어보니까. 그리고 조금이지만 원래 작품의 어떤 그 글맛, 풍미도 우리가 얻을 수 있죠.
그럼 누군가가 물어볼 수 있어요. 풍미는 음식 아니에요? 원래 작품의 풍미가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국어 공부부터 다시 하기. 자, 그러면 뭐 단점은 없나? 그렇진 않아. 반면에 학생, 어떤 학생이냐면 오로지 어디에만 노출된 학생, 한입 사이즈의 덩어리. 그러니까 청크가 덩어리잖아. 그러니까 이때 말하는 한입 사이즈의 덩어리라는 거는 그 발췌독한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어디 갔냐? 어. 나 뭐 자꾸 까먹어. 어디 있었는지. 아, 아. 그건 뭐였냐? From different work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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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쵸? 그러면 여기에만 노출된 학생이라는 건 무슨 얘기겠습니까? 발췌독만 읽은 거야. 그것만 읽은 학생은 결코 뭘 갖지 못할 거야? 만족감을 갖지 못할 거야. 뭐, 무슨, 뭐에, 아니, 뭐에 대한 만족감? 이 책의 전반적인 패턴, 그러니까 이 책이 전개되는 전반적인 방식이라든지 이 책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고유한 내용들이라던가 그런 특징들, 그거를 아는 데서 오는 만족감은 가지지 못할 거야. 왜? 이거는 다 읽어야 얻을 수 있는 satisfaction이니까. 그리고 나서 뭐 굳이 왜 또 뭐 알려주시는지. 그거는 결국 어떤 만족감이냐면 우리 모두가 찾고 추구하는 만족감이야. 뭐 할 때? 우리가 something을 읽을 때, 우리 언어로 쓰여 있는, 그러니까 모국어 텍스트를 읽을 때, 뭐 외국 책도 크게 다르지 않겠죠. 아, 여기서 뭐 크게 할 얘기는 없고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이 which가 뭐를 받는다고 하면 좋을까요? 제가 볼 때는 그냥 요렇게 satisfaction부터 해갖고 다 받는다고 보는 게 저는 제일 무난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요것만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그 읽은 사람이 느끼는 감정이 아니고 그냥 객관적으로 실제 하는 그 책의 특징인 거니까. 그죠? 뭐 어쨌든 간에 이제 단점도 얘기하는 거예요. 얘랑 마주 보는 거죠. 반면에 읽은 학생은 모두가 추구하는 어, 책의 전체 패턴이라 그러면 좀 이상, 아, 그냥 해, 패턴. 패턴을 아는 데서 오는, 귀찮으니까, 아휴, 써. 는 만족감은 얻을 수 없다. 더욱이, 더욱이라 그랬으니까는 저거 단점 조금 더 얘기하려나 봐요. 존재한대. 몇 가지 문학적 특징들이, 뭐 무슨 문학적 특징들이냐면은 적절하게 설명될 수가 없어요. 그런 문학적 특징들이 존재한대. 뭐에 의해서는 짧은, 얘도 발췌인데? 얘도 발췌예요. 짧은 발췌에 의해서는 적절하게 설명될 수 없는 문학적 특징이 있대. 그러면서 그게 뭔지 말해줄래나 봐. 말 안 해줘도 되는데. 어, 예를 들자면, 플롯, 그러니까 이야기 얘기하는 거예요. 줄거리 같은 거, 플롯 또는 캐릭터의 발전, 뭐와 함께하는 점차적인 리더의, 그러니까 독자의 참여와 혹은 몰두와 함께하는, 어, 그런데 이것이 암시하는 독자의 그 involvement래요. 이게 뭔 소리냐면은 내용 자체를 이해하셔야 되니까. 자, 그 이야기나 캐릭터의 development, 어, 저기 뭐야. 이제 발전 혹은 전개가 있어요. 이야기 줄거리의 전개는 당연한 거고, 그 줄거리에서 나타나는 사건에 대응하면서 캐릭터 역시도 develop을 해가죠. 근데 그게 뭐와 함께한대? 다른 게 아닌 그 develop이 암시하는 독자의 몰입, 참여와 함께한대. 공존한대. 어, gradual 안 썼어. 몰라. 이거를 잘 이해를 못 하시는데, 자, 보세요. 플롯과 캐릭터가 develop 하면서 독자들의 몰입도 강해질 거야. 왜냐면은 어쨌든 스토리 흘러가면 궁금하잖아. 근데 또 한편으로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스토리가 발전한다는 것은 뭐를 암시하냐, 뭐를 포함하냐, 뭐를 함축하냐. 독자들의 점진적인 몰입을 함축하는 것이기도 해. 그러니까 쌍방이 지금 물려가고 있는 거예요. Development가 있죠. 근데 그것은 뭐와 항상 함께하는 겁니까? 독자의 몰입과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말해서 몰입하면서 develop을 해가. 그런데 그 develop은, 아니 말이 안 나. 근데 그 몰입은 애초에 develop이 암시하고 있는 거야.
그쵸? 그러면 얘는 또 뭐에 의한 건데? 마찬가지로 몰입에 의한 거겠지. 그러면 그것은 뭐가 암시하는 몰입이야? develop이 암시하는 몰입이겠지. 그러니까 상호 같이 계속 발전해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가 뭐에 일단 얘네 똑같다는 얘기부터 해놓고 요놈이 요놈이잖아요. 어떤 게 먼저다 나중이다의 문제가 아니라 변증법적으로 함께 가는 거죠. 줄거리와 캐릭터의 develop이 곧 리더의 involvement고 그것이 다시 develop인 거고 왔다리 갔다리 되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상호 촉진시키는 거야. 독자가 몰입할수록 이야기와 캐릭터는 점점 전개되어 가고 그리고 점점 전개되어 가는 그 이야기와 캐릭터가 독자를 그 전 상태보다 더 몰입시키고 어느 게 먼저고 나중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진짜로 몰입해서 제대로 읽는다면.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Unfolding, 펼쳐짐이란 뜻이 있죠. fold가 접다니까. 복잡한 주제가 펼쳐지는 것. 한마디로 복잡한 주제의 전개. 뭐를 통한? 병, 대조적인 서로 대립하는 관점들의 병치를 통한 복잡한 주제의 펼쳐짐. 요것과 또 함께 한대. 이건 또 무슨 얘기냐? 좋은 이야기에는 개성 있는 입체적인 여러 등장인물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이 줄거리 속에서 서로 양립할 수 없는 각자의 관점을 가지고 있어. 근데 이야기의 최종자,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각자의 이 다른 관점들이 이제 병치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인 그 주제 의식에 다가가는 모습이 A처럼 다가가는 그 관점도 있는 거고, B처럼 다가가는 관점도 있는 거고, C처럼 다가가는 관점도 있는 거고, 뭐 어떻게 해야 되냐? D처럼 다가가는 관점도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병치된 대립적 관점 속에서 전체적인 주제를 펼쳐낼 수 있는데 그거를 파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발췌가 아니고 전체 다를 읽어야지. 얘도 마찬가지예요. Develop에서 involvement로 상호 발전해가는 이 변증법적인 과정을 보려면 다 읽어야지. 되셨나요? 그래서 이 얘네들이 뭐라고요? 바로 발췌로는 설명될 수 없는 문학적 특징들인 거야. 이런 것들이 존재해. 그렇기 때문에 뭐 필요할 땐 발췌독도 해야 되겠지만 반대로 전체를, 책 전체를, 글 전체를 신중하게 주의 깊게 몰입해서 읽을 필요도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마지막 문단은 위에 있는 문단의 근거를 제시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독자의 몰입과 플롯이나 캐릭터의 전개가 상호 발전하는 그 모습이라던가 대립적인 관점을 쫙 늘어놔. 관점의 병치로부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 주제의 전개, 이런 것들은 결코 발췌 도구로는 얻을 수 없는 것이다. 그리고 당연히 발췌 도구로 못 얻지 않을까요? 이런 건? 왜냐면 다 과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과정은 발췌할 수 없거든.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문법적으로 어려운 부분? 음, 없어요. 제가 볼 땐. 제가 볼 때는 별로 없어요. 아, 그리고 이거 좀, 아니다, 됐다. 근데 그냥 내용 자체가 추상적이라고 여러분이 어려워할 수 있거든? 이거 안 추상적이에요.
아니, 이야기가 전개되면서 나도 몰입하고 내가 점점 더 빠져들면서 이야기가 전개되고, 왜냐면 내가 거기에 대해서 몰입할수록 그 이야기에 깊이 빠져들면서 그 이야기가 나아가는 거거든. 왜냐면 이야기의 전개라는 건 저자가 쓰는 거기도 하지만 독자에 대한 대답이기도 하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이 상호 맞물리는 과정, 그리고 서로서로 다른 애들 쫙 보여주면서 이 주제를 펼쳐나가는 이런 과정, 이런 것들은 책 전체를 다 읽어야지 발췌로는 안 되거든. 외계어 같지는 않으시죠? 그래요. 저는 너무 졸리네요. 수고하셨고요. 사랑합니다. 예.